어, 팀장님.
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누구, 누구십니까?
네. 어, 저는 펜타, 어, 포항 펜타시티에 있는 한신더휴 어, 모델하우스에서 그 근무하고 있는 김미래 차장입니다.
네. 김미래 차장님.
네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오늘 여기 한신더휴 왔는데, 여기 소, 손님들이 생각보다 너무 많아가지고, 그죠?
네네. 아, 네. 안 그래도 저희가 이제 어, 이천백구십이 세대 해가지고 저희가 이십일 년도부터 이거를 청약을 하기 시작해서 잠시 이제 천팔백 세대 가까이는 이제 분양이 끝나고,
네. 네. 이천백 세대 중에서 한 천팔백 세대 나갔습니까?
네, 그 정도는 지금 분양이 끝나고요. 이제 저희가 이제, 어, 요번에 이십사 년, 어, 일월, 아, 이월 이십구일, 이십구일부터 해가지고 다시 이제 재분양을 하게 돼서, 어, 지금 며칠 전부터 이제 삼 일 됐거든요.
네. 이십구 일. 네네. 네.
근데 손님들이 계속 많이 오고 계시네요.
오픈하고 삼 일차.
네네.
손님들이 많다 맞죠?
네. 근데 이제 요번에 저희가 이제 그 아무래도 조건이 어, 특별한 혜택이 굉장히 많다 보니까 그게 요번에 네네.
네. 특별한 혜택이 많은데 공개는 안 됩니까?
아, 그거는 지금 공개할 수가 없고요. 이제 오셔가지고 설명을 이제 상담을 받으시면서 제가 설명을 드릴 수가 있는데 아무래도 지금 생각보다는 훨씬, 어, 큰 혜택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네. 네. 놀라, 들으면, 들으면은 사람들이 좀 놀랄 만한 혜택을 있습니까?
네, 그렇죠. 이게 금액적으로 뭐 저희가 이렇게 말씀을 드려도, 어, 드릴 수는 없지만 이제 그걸 이것저것 다 포함을 하시면은 그냥 혜택은 아주 아주 상상할 수 없는 혜택으로.
네. 네. 상상할 수 없는 혜택.
네네, 그거는 오셔서 예, 제가 설명을 드릴 수밖에 없고요.
오셔서. 네.
어, 그거는 실망시키지 않을 만큼 그런, 예, 상상할 수 없는 조건, 그 혜택이 있을 것 같아요.
아, 실망해. 네.
네.
지금 그러면은 이제 우리가 모르는 조건이 있다 맞죠?
네. 음, 네네, 뭐, 예, 여러 가지가 있어요.
공개, 공개하면 안 됩니까?
공개는 조금 불가하고요.
아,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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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사람들 많이 오셨는데 이분들은 다 알고 갈 거 아닙니까?
오셔서 설명을 드릴 수가 있어요. 네, 그렇죠. 이거 이제 이분들은 이제 저희들이 이제 벌써, 어, 뭐 설명을 드렸고 상담하고 나서 이제 이런 걸 아시기 때문에 고객님들이 이 정도 혜택이면, 어, 얼른 가서 계약을 해야 되겠다 싶어서 이 손님들 보시면은 엄청 지금 며칠 안 됐는데 많이 오셔가지고 계약이 되고 있어요.
네. 네. 음. 네. 네.
아, 지금 보시고 계신 거는 이제 저희가 이천백구십이 세대 중에서, 어, 투블럭하고 포블럭 해가지고 두 가지, 예, 예, 두 블럭이 있거든요.
네. 투블럭, 포블럭. 블럭이 총 두 개입니까?
네, 여기 투블럭 같은 경우는 이제 열한 개 동으로 해서, 어, 천오백구십칠 세대 이래서 서른네 평, 서른아홉 평 이렇게 이게 두 가지 평형이 이제 존재하고요.
네. 네.
어, 포블럭 같은 경우는 서른네 평 단일로 해서 네 개 동 존재해서, 어, 두 개 포함하면은 이제 이천백구십이 세대에서 아주 큰 대단지가 형성이 될 거거든요.
네. 아주 큰 대단지가 두, 두 개 블록으로 나뉘는 거죠?
네. 네, 그렇죠. 근데 그 저희가 이제 여기 위치 같은 경우가 이제 포항에서는 이제 북부 지역 쪽으로 해서 신도시가 형성이 되고 있는데, 그 중에서 이제 뭐 신도시 형성으로 보면은 초곡지구, 송곡지구, 이인지구, 케이티엑스 신도시 해가지고 이렇게 네 개 지구 말고 펜타시티라는 아주 큰 그, 그 신도시가 하나 더 있어요.
네. 네.
그거는 네, 그거는 이제 포항 경제 자유구역으로 해서 어, 특화된 이런 어, 계획 도시이기 때문에 어, 뭐 주거라든지 그리고 이제 상업 그리고 어, 업무, 어, 네, 업무하고 산업 이렇게 해서 모든 게 이제 녹지라든지 이런 거 포함해서 모든 게 하- 어, 그 안에서 자족, 자급자족이 될 수 있는 정도의 그런 큰 도시가 형성이 될 거거든요.
국제 자유 뭐, 뭐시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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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굴이 나오시면 낫겠다, 맞죠? 네. 네. 네.
네, 그 뭐, 뭐 평, 그 대지 면적으로 보면 한 사십오만 평 정도 해서 네, 들어갈 거예요.
네. 사십오만 평.
그 중에서 이제 어, 그 공동주택은 저희랑 어, 저희 한신더휴 하고 그다음에 대방 그리고 이제 동아 아이위시 이 정도 해서 공동주택이 들어갈 건데, 아무래도 이제 저희 그 세 개 중에서는 저희께 굉장히 어, 대단지이다 보니까 커뮤니티라든지 아니면 이런 그런 이제 규모 면에서 굉장히 어, 독보적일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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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일단은 이제 저희가 뭐 금액 분양가 같은 경우도 어, 지금 뭐 올해가 지금 분양되고 있는 것들은 이제 포항에 보통 한 오억 오천대까지 네, 가고 있는데, 네, 네네.
네. 오억 오천. 잠시만요. 이 자리를 좀 옮기시죠. 이, 또, 이, 또 옆에서, 예. 사람들이 많이 오셔갖고.
네, 오억 오천, 뭐 오억, 지금 오억 오천까지 가고 있는데요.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어, 이십일 년도 십이월 달에 청약을 했던 그런 이제 상품이기 때문에, 네.
오억 오천. 이십이 년 십이월 달에 청약이 좀 쌌, 쌌습니까?
예, 그때 분양가로는 이제 이게 저희가 이제 삼억 육천대 이렇게 보시면 되거든요.
삼억 육천요.
근데 그 분양가 그대로 해서, 네.
잠시만요. 아니, 말씀을 잘라서, 잘라서 죄송한데, 서른네 평이 삼억 육천요?
네네, 맞아요. 네. 서른네 평에 삼억 육천대 해서 지금 그 하실 수가 있고요.
그러면 평당 얼마입니까? 천?
평당 한 천만 원 정도 뭐 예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와, 그러면, 네.
그리고 저희 같은 경우는 중도금도 무이자고요.
네.
발코니 확장비도 이제 지금, 어, 그것도 금액이 뭐 크진 않는데, 어, 그런 것도 오셔가지고 제가 이렇게 뭐 설명을 드릴 수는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렇게 포함해도 거의 천만 원대 수준에서 이제 하실 수가 있고요. 제일 좋은 조건은 어떤 거냐면 이제 천만 원으로 입주시까지 들어가는 돈이 없이 진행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네. 아, 입주까지 천만 원도 됩니까?
네. 지금 입주시까지 네, 입주시까지 천만 원으로 그 계약할 수 있는 그런 조건은 뭐 오 퍼센트도 있고 여러 가지도 있지만 오 퍼센트의 신용대출 이런 식으로도 많이 지금 하고는 있지만 여기는 신용대출도 아니고, 어, 천만 원으로 입주시까지 끝이기 때문에 네, 들어간 돈 하나도 없어요.
그거를 처음에 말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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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만 원 입주, 입주시까지. 아, 없어요.
중도금 무이자에다가 또, 또 다른 혜택이 있기 때문에 그거는 그래서 제가 상상할 수 없는 혜택이라고 말씀을 드렸거든요.
무유다에다가? 네. 아, 그거 혜택 말고 또 있, 있다 이 말이다, 맞죠?
네네, 네, 그거는 네, 실망시키지 않습니다.
그, 처음에, 처음에 그 말씀 못, 못 하시겠다 하더, 하더만은, 말씀을 막, 이, 너무 잘하시네요.
아, 그거 제가 <laughs>
<laughs>
네. 그리고 지금 이렇게 보시는 거는 이제 지금 팔십사 비 타입을 보고 계시거든요.
네.
어, 네, 팔십사 비 타입 같은 경우는 이제 판상형으로 해서, 어, 포베이 구조로 들어가는 건데요.
팔십사 비. 네.
뭐, 아시다시피 뭐, 판상형이라고 하면 이제 뭐, 제일 좋은 점은 해가 또 이렇게 잘 들어오고 맞통풍 같은 게 이제 기, 네, 그렇게 잘 되기 때문에 그런 장점은 있는데, 일단은 호실도 아직까지 저희가 워낙 대단지다 보니까 어, 뭐, 하실 수 있는 호실이 있을 거니까 얼른 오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통풍도 잘 되고. 네. 네. 예, 예. 좀 좋은 거 하려면 얼른 와야겠네, 맞죠? 주방이 좋아서 사람들이 다 주방에 계시네.
네네네. 아, 그러네요.
그죠?
네.
주방을 좀 이따 볼까요?
네, 그러세요.
어디 가면 되겠습니까, 저희는?
아, 저희가 뭐, 이렇게 유니트, 저희는,
네, 좀 숨어, 숨어, 숨어서 좀 할 만한 데 없습니까? 이야기를.
아, 숨어서요.
네.
오늘 고객님이 너무 많이 오셔가지고요.
그러게요. 제가 시간을 잘못 잡았습니다.
저희들도, 아, 저희도 지금 홍보를 아직 하지도 않았고 준비도 안 돼 있는데 고객님이 어떻게 알고 오시는지 오셔가지고.
아, 이렇게 다 알고 계시는 겁니까? 네. 여기가 딱 좋을 것 같습니다.
아, 맞아요?
좀 어둡지만은 들어오십시오.
네네. 네.
그럼 여기서 좀 안으로 가면은 만약에 분양을 받으려면은 필요한 금액이 지금 천만 원, 입주까지 천만 원, 오 퍼센트도 아니고 맞죠?
네. 네, 천만 원 끝이요. 네, 입주시까지요. 네, 천만 원 하고, 어, 중도금도 이제 무이자고요.
네. 무이자고
어, 그, 그거 말고 또 있으니까, 네, 많아요.
혜택이 또 있어요? 아, 많은데 공개를 하면
네. 아, 옷이, 일단 어차피, 어, 어차피 지금 뭐 저희 걸 아파트 관심 있으신 분은 뭐 오셔서, 그리고 충분히 뭐 나홀로 이런 아파트를 저희가 지금 뭐 분양을 하는 것도 아니고, 펜타시티라는 이런 경제, 포항 경제 자유구역이라는 게 부-, 뭐 포항 최초의 그런 이제 자급자족 도시가 형성이 되는 거잖아요.
큰일 나죠? 네. 네. 맞습니다. 네. 네네.
완전 새롭게 탈바꿈하는 신도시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부족함이 없는 뭐 이렇게 주거라든지 상업, 그리고 업무, 산업단지, 행정 모든 게 뭐 녹지라든지, 그리고 아까 제가 한 개 놓친 부분이 있네요.
네. 네. 뭐를, 뭐를 놓치셨습니까?
아, 저희 이제, 어, 경제자유구역에는 이제 외국 자본이 유치가 될 수 있다 보니까 국제학교가 들어올 수가 있거든요.
네. 아, 국제, 그러니까 외국 자본이랑 외국인들 많이 들어오면은 뭐 연구소 이런 것들 많이 들어오겠다, 맞죠?
예. 네, 당연하죠. 연구소도 물론 많이 들어오기 때문에 그 고객님 그 주거 환경이라든지 이런 부분에서 이렇게, 이렇게 뭐 사시는 분들이 전부 다 이제 그래도 어, 뭐, 네, 그렇죠.
네. 좋다. 어쨌거나 뭐 좋은, 좋은 조건 많이 들어온다, 맞죠?
네네. 그래서 국제학교가, <laughs> 국제학교가 들어오기 때문에 수준들이 그래도 이제 고소득자라든지 또 학-, 그러다 보니까 또 학생들 유치도 이제 그런, 어, 뭐 국제학교가 아시다시피 뭐 연회비만 해도 거의 한 삼천씩 들어가는 그런 정도의, 예, 수준들이 있는 사람들이 들어오다 보니까, 어, 새롭게 신도시로서 이렇게 형성이 될 것 같거든요.
말씀을 너무 잘하신 거 아닙니까? 네. 네. 네, 네, 맞습니다. 네. 맞아요. 학비 비싸고, 맞죠? 수준들 있는 사람이 가는 데니까. 네. 그렇죠.
네.
제 주방에 왔습니다.
네네.
너무 좋은 말씀을 많이 해주셨는데 이거는 예, 오시면 더 친절하게 설명해 줄 거 아닙니까?
네네네. 주방은, 네. 네, 당연하죠. 네, 그리고 뭐, 뭐, 빠짐없이 뭐, 네, 제가 다 설명을 드릴 수가 있어요.
예,
네.
맞습니다. 말씀을 너무 잘하셔가지고.
아, 아닙니다.
네네네. 여, 여기는
아, 여기는 다용도실이고요. 저희가 이제 팔십사 비의 장점은, 어, 다른, 이제 요즘은 이제 구조 자체가 팬트리 공간이 조금 부족한 경우가 있더라고요.
크다. 맞죠? 네. 네.
새로 만드는 아파트들은. 근데 저희 같은 경우는, 어, 입구 쪽에 이제 거실, 아니, 그 입구 쪽에 신발장 앞에도 팬트리 공간이 있고요.
네.
그리고 주방 옆에도 팬트리 공간이 있어서, 어, 충분히 이렇게 이제 수납할 수 있는 공간들이 있는 데다가, 네, 거실을 이제 안락하게 쓰실 수가 있어요.
팬트리가 있고요. 네. 네. 이야, 거실 이게 서른네 평 거실 아닙니까?
네, 네, 서로, 네, 팔십사 비 타입이에요.
팔십사 비입니까? 그러면 여기가 팔십사 비면은 지금 색칠된 이 부분이 다 팔십사 비 아닙니까?
네. 네, 맞아요. 지금 저희가 이제 그 파란색으로 색칠이 보이는 이게 팔십사 비거든요.
네.
팔십사 비 중에서 이제 그 투블록에 보시면은 요렇게 보시면 돼요.
네.
근데 저희가 이제, 어, 향이 거의 남동남서 이렇게 돼 있거든요. 그래서 예, 그 지금 요렇게 파란색으로 보이는 것들은 이제 남동남서 이렇게 뭐 여러 가지.
남동 남서. 거의 뭐 남동 남서 맞죠?
네, 맞습니다. 그리고 저희의 장점은 이제 전체적으로, 어, 그 보통 이백십일 동하고 이백칠 동 요 정도 사이가, 네, 이백칠 동하고, 네, 그게 거의, 네, 그게 거의 뭐 운동장 두 바퀴, 아니, 그러니까 그 백 미터로 보시면은 이백 미터 정도예요.
이백십일 동하고 이백칠 동 이거, 아, 멀다 이 말입니까?
우리가 예전에, 예, 백 미터 달리기 해보셨죠?
아, 이게 거리가 길네 맞죠?
근데 저희가 이백칠 동하고 이백십일 동 정도는 한 이백 미터 정도 이렇게 동간 거리이기 때문에
네. 달리기 좋아하는 사람들 가면 뭐합니까?
<laughs> 달리기 꼭 안 하셔도 저희가 전부 다 산책로가 너무 잘 돼 있어요. 그래서 네, 달리셔도 되는데 산책로에 한 뭐 세 바퀴만 돌리셔도, 어, 뭐 충분히 운동량은 충분할 것 같네요.
달리면 안 됩니까? 네.
어쨌든 동간거리가 굉장히 널찍널찍하게 잘 돼 있다고 보고요.
그렇네요. 예, 여기도 넓은, 넓네요. 사백사 동하고 사백일 동하고 맞죠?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동간거리가 굉장히 넓게 빠져 있어서 여기 쾌적하게 생활을 하실 수가 있어요.
네. 단지에 환기도 잘 되고 채광 걱정도 크게 없겠네요.
네, 그런 건 없죠. 네.
여기 뭐 옵션 같은 것도 많이 줍니까? 근데
옵션은, 네, 그거 부분은 이제 오셔가지고 제가 설명을 드릴 수가 있어요.
따로 따로 하고.
네.
야, 이거 뭐 거실 쪽에 수납 공간이 많고 이러니까는 사람들이 거의 대부분 거실에 많이 계시네요.
네네. <laughs> 네, 지금 보시면은 여러 군데 다 지금 다 많이 계시네요.
네. 숨어, 숨어서 다니고 있습니다, 지금.
네네. 네.
여기가 그러면은 지금 현재로 입주까지 필요한 금액이 천만 원.
네. 네. 네, 천만 원 끝이에요.
그게 정말 좋은 거 아닙니까?
네, 천만 원 끝이고요.
맞죠? 네.
어, 대단지의 커뮤니티가 또 굉장히 대단지의 장점이 커뮤니티잖아요.
커뮤니티 뭐 특별한 게 있어요?
네, 커뮤니티 같은 경우가 이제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뭐 조깅을 할 수 있는, 아까 저 뭐 운동장 자리 있다고 말씀을 하셨지.
절로 또 절로 가셔야 되겠습니다. 예, 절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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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오, 오, 오셔가지고 아니 저분들 나왔으면 절로 갈까요?
네. 네.
여기 이따 가실까요?
네.
네, 네. 커뮤니티 뭐가 있습니까?
커뮤니티 같은 경우는 이제 다목적 체육관이라고 해서 이제 진짜로 아까 말씀하신 그 조깅을 할 수 있는 어, 조깅 트랙 같은 것도 있고요.
아, 그런 게 있습니까? 네,
이제 골프 연습장 기본에다가 뭐 이렇게 뭐 실내 골프 연습장, 뭐 스크린 골프라든지 퍼팅 존이라든지 이런 것도 다 있고, 뭐 기존에 있는 모든 거는 다 총망라돼 있다고 보시면 돼요.
네,
뭐, 뭐 작은 도서관이라든지 뭐 이렇게 키즈 카페, 뭐 기본적으로 그렇게 뭐 헬스, 짐, 필라테스 뭐 이런 거 다 하실 수, 탁구장도 있고요.
네. 아, 일반적으로 있는 게 다 있네요, 그러면.
네, 전부 다 뭐 다 있습니다.
아, 그래요?
네, 그게 어, 대단, 대단지 아파트의 장점이잖아요.
장점이 이상하죠.
네네.
그리고 일단 제일 좋은 장점은 계약금 천만 원으로
네. 그렇죠. 천만 원에 어, 그, 네.
입주까지
그리고 브랜드도 한신더휴 브랜드로, 네.
한신더휴. 총 세대수가 이천 세대가 넘지요. 이천백구십이 세대.
이천백구십이 세대, 네, 네.
거의 이천이백 세대네요.
네. 이 정도 대단지는 포항 시내에서 거의 없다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네. 공급되는 평형대가 서른네 평 이상만 있습니까?
네, 저희가 이제 최, 어, 최소형이 서른네 평이고요.
네.
서른네 평, 서른아홉 평 이렇게 두 가지로 분류가 돼요.
딱 두 가지만 있네요.
네.
서른네 평, 서른아홉 평.
네.
그리고 그 중에서 지금 많은 세대가 계약이 됐고,
네, 많이 이제 저희가 이제, 어, 얼마 전, 그 이천이십일 년도 이 분양가라고 말씀드렸잖아요.
네, 삼억 육천요?
근데 그때에서 네, 삼억 육천대 정도 보시면 되고요. 그게 이제 기준층 기준으로 보셔야 되기 때문에 그럼 그거보다 더 싼 것도 있어요.
음, 더 싼 것도 있고 비싼 것도 있고.
네.
그렇죠.
네.
야, 그럼 중도금 대출 하면은 중도금 무이자를 하셨죠.
네. 네, 네. 중도금 요즘 이제 아무래도 손님, 그 고객님들도 그렇고 저희도 마찬가지로 이자에 제일 예민한 부분이잖아요.
그렇죠.
근데 네, 어떤 뭐 분양가 싸게 해서 중도금 이자에 뭐 부불제라든지 이런 걸로 녹여놓고 이런 부분이 있는데, 어, 저희 같은 경우는 어, 저 천만 원으로 해서 중도금 무이자에 특별한 혜택이, 예, 상상할 수 없는 특별한 혜택이 또 있으니까 절대, 어, 오셔서 상담을 받으시게 되면은 후회하지 않으실 거예요.
이자가 많이 비싸니까는. 네. 무이자. 특별한 혜택. 네. 네. 아, 후회 없는 상담을 받기 위해서는 여기 어떻게 와야 됩니까?
네.
몇 시까지?
어, 저희 그 모델하우스는 이제 열 시부터 오픈을 하고요.
네.
어, 기본적으로 여섯 시까지인데 그래도 이제 설명을 조금 더 아무래도 집을 사시려고 하면은, 어, 그래도 조금 자세히 들으셔야 되잖아요.
네.
그래서 어, 그거보단 조금 일찍 오셔서 충분히 궁금하신 거 다 여쭤보시고 그렇게, 어, 이렇게 현명하게 또 결정을 내리셔서 좋은 선택 가져가시는 기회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네네네. 네. 예. 근데 진짜 너무 조곤조곤 친절하게 말씀을 잘 해주셔가지고 손님들 오시면은 진짜 편안하게 상담받고 가실 것 같아요.
아, 네. 아, 네. 저는 어쨌든 고객님이 이제 우선이시고요.
맞죠? 네.
그러니까 고객님이, 고객님이 판단을 하셔서 결정을 잘 하셨다고 생각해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아, 그래서 저는 뭐 고객님이 궁금해 하시는 부분은 전부 다 제가 아는 한은 뭐 모르는 건 또 알아서라도 알, 알려드리고 싶고요.
네. 네. 네.
그래서 뭐 언제든지 뭐 오신다고 다 하시는 건 아니시니까, 어, 오셔서, 어, 상담은 제가 언제든지 해드릴 거니까 오셔서 김미래 차장 찾아주시면 네네.
맞습니다. 예. 꼼꼼하게. 예. 김미래 차장님. 알겠습니다.
네.
위에 뜨는 번호로 전화하면은 되죠?
아, 네. 그분으로 전화 주셔도 뭐, 어, 뭐 밤늦게라도 전화 주셔도 상관이 없으시고요.
네, 되고. 아, 됩니까? 휴일, 휴일 없이.
네네. 네, 괜찮아요. 네, 네.
알겠습니다. 그럼 오늘 좋은 말씀 감사드립니다.
아, 그러세요?
이분은 이제 이거 내부를 한번 꼼꼼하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세요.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